안녕하세요. 신점의 대가 백호법사입니다. 지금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댓글 달으신 분 한 분 한 분 소개하고 먼저 풀이를 해서 진행하겠습니다. 43세 양띠. 올해 운세를 봐갖고는 굉장히 좋은 운세입니다. 인간의 인연수가 4월달, 5월달, 6월달 하는 수고요. 그리고 약간 너무 활동이 강하게 되면은 사고수가 조금 따릅니다. 1월달, 2월달에는 반짝 운세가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7, 8, 9월달은 사고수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인연을 맺는 운세는 확실하고 좋은 운세는 확실하지만은 중간중간 사고수와 다툼이 있습니다. 그것만 조금 조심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운세가 됩니다. 그리고 42세 원숭이 띠, 올해는 11월 달이나 12월 달에는 굉장히 운세가 좋은 운세고 대박이 나는 운세입니다. 그렇지만은 모든 전반적으로는 고갈됩니다. 특히 1월, 2월, 4월, 7월 달에는 멀리 가지 마십시오. 그리고 내가 장사를 한다, 투자를 한다, 뭘 한다, 만약에 시작하신다면은 분명히 7월 달이나 9월 달에 하십시오. 굉장히 그때는 좋은 운세고, 인연은 깨지는 운세니까 지금 지인들이나 모든 것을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62세 범띠, 제가 보기로는 올 수재는 굉장히 활동적이고 뭘 하고자 하는 것이 굉장히 강하지만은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 올 수에는 굉장히 힘드는 시기고, 그리고 꼭 내가 뭘 좀 해보겠다 라고 하게 되게 되면은 4월달 5월달에 움직이십시오. 그리고 올해 수를 봐갖고는 너무 신경을 많이 쓰니까 신경성에 병이 올 수도 있고, 그리고 깨지는 수가 분명히 있습니다. 지인들이나 가족이나 약간 이별수가 끼는 형국입니다. 내가 뭘 투자를 하겠다, 조금 자제를 하십시오. 49세 소띠, 1, 2월 달에는 변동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 4월 달에는 투자를 하십시오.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꼭 이때쯤 돼갖고 내가 뭘 해야 되겠다. 이때쯤 돼갖고 뭐 어떻게 방향을 해야 되겠다. 지금까지 복권도 한 번도 안 사봤지만은 8월 달에는 사보십시오. 좋은 운세가 올 겁니다. 그리고 특히 1, 2월 달엔 좋은 운세지만은 사고수가 조금 따르니까 그만 조금 조심하시면 됩니다. 52세 개띠. 인간의 등은 참 없습니다. 이분이. 그렇지만은 앞으로 1, 2년만 노력을 하시면은 54세부터는 굉장히 인덕이 좋아서 마지막 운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그때 가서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옵니다. 그렇지만은 올 수전에는 금전이나 모든 것을 다시 투자를 하신다면은 6월달, 7월달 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조금 부족하다, 내가 조금 뭔가 모르게 찾고 싶다, 6, 7월 달부터 하십시오. 1, 2, 3, 4월 달에는 자제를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고득수가 있습니다. 고득수가 있기 때문에 가족이나 지인들한테 다투면은 굉장히 힘이 듭니다. 화합하기가 조금 조심하시고 좋은 기운 올 적에 바로 진행하시면 좋겠습니다. 47세 토끼띠. 올 수준을 봐갖고는 굉장히 운이 좋습니다. 뭐든지 하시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7, 8월 달에 굉장히 운세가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1, 2, 3월 달에는 구설수와 사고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잘 지내가면은 7, 8월 달에 좋은 운세지만은 그것이 끼고 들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봐갖고는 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은 여기서도 오뚜기처럼 일어날 수 있는 47세 정시 좋습니다. 올해는 활동을 많이 하십시오. 댓글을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굉장히 힘이 될 겁니다. 자, 들어갑니다. 26살 1월생, 2월생, 12월생들은 올해는 굉장히 좋은 운세입니다. 좋은 운세에 맞춰서 행동을 해야 됩니다. 지인들이나 친구분들이나 아니면은 가족분들의 굉장히 화합이 잘 되지만은 혹 가다가 튕기게 되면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 투자를 하더라도 오래 하십시오.
그리고 여인을 만나더라도 오래 만나면은 굉장히 좋은 내하고 굉장히 사주에 맞는 여인을 찾을 겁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3월, 7월, 9일생들은 올해는 변수가 있습니다. 직장이나 아니면은 내가 취직 못한다든가 아니면은 이동수가 있다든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괜찮아요. 하십시오. 6월, 4월, 8일생들은 올해는 먼 길 가든가 혹 지인들이나 좋은 일, 나쁜 일 무엇이냐 하게 되면은 결혼식이나 아니면은 상문집이나 삼가하십시오. 사고수가 있고 병이 따릅니다. 다른 거는 추진해도 괜찮을 겁니다. 5월생, 10월생, 11월생 올수는 수로 봐갖고는 굉장히 좋은 나이의 운세지만은 뒤로 따라오는 지인들이 본인들한테 괜히 구설수로 일으키는 역할을 합니다. 다툼이 있죠. 그러다 보면은 신경성으로 병이 올 수준입니다. 26살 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38살 분 쥐띠생이죠. 1월, 6월, 8월, 12월생들은 이동수가 있습니다. 특히 집, 직장 이동수가 있으니까 변수가 많아요. 이 변수에 따라서 잘못하게 되게 되면은 사고수도 따릅니다. 조심하는 변수 이동을 하십시오. 2월생, 9월생, 11월생들은 장사나 사업이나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조금 생각하고 자제를 하십시오. 그렇지만은 이분들은 중순 넘어가 갖고는 문이 열립니다. 문서이동도 있겠지만은 문이 열릴 적에 달려가십시오. 연초에는 고갈입니다. 조심하시고 3월생, 4월생, 5월생은 지금까지 내가 취직이나 아니면은 이동수의 승진이나 부족하다. 올해는 분명히 좋아질 겁니다. 취직이 확실하고 승진도 확실하고 지인들이 자기를 음해하든가 그것을 이간질만 안 시키면 분명히 성공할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뒤처지 말고 활동으로 보여주십시오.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7월생, 10월생은 관재 구설수가 조금 낄 수가 있어요. 사고수가 있겠죠. 될 수 있는 대로 음주는 삼가하십시오. 될 수 있는 대로 지인들하고 다툼을 삼가하십시오. 운세는 굉장히 좋은 운세는 확실합니다. 50세 쥐띠생 6월, 7월, 8월생은 내가 가고 싶고 내가 하고 싶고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면은 분명히 성과는 좋습니다. 그렇지만은 가까이 있는 지인이나 특히 가족들에게 상의를 해갖고 뭐든지 움직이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독단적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분명히 실패가 옵니다. 1월생, 2월생, 5월생, 11생 이 분들은 빨리 가지 마십시오. 뛰지 마시고 뭐든지 하더라도 생각하고 생각하고 움직이십시오. 운세가 크디 나쁘지는 않지만은 안 좋게 들어오게 되게 되면은 굉장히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운세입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잘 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그리고 3월생, 12월생들은 그냥 움직이세요. 좋습니다. 내가 움직이는 만큼은 분명히 성과를 두릅니다. 그 성과에서 행복을 느끼십시오. 그 성과에서 질투를 하게 되면 다툼이 분명히 있고 그 자리에 있지를 못합니다. 변수가 분명히 오고 이동수가 있습니다. 4월생, 9월생, 11월생은 조금 마음과 육신과 풍부해집니다. 이 풍부해진 것을 주체를 못하면은 사치가 되죠. 사치하다 보면은 나중에 크게 구멍이 뚫힙니다. 그 구멍을 막으려고 하게 되면은 굉장히 힘들겠죠. 분수 있는 생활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혹 가다 잘못하게 되면은 이별수, 고독합니다. 변수, 헤어집니다. 조심하시고 올 잘 살기를 기원드리며 62세 1월생, 5월생, 9월생은 망신수의 몸수가 굉장히 안 좋은 수입니다. 옛날에는 병이 들으면은 굉장히 힘들죠. 요즘은 그래도 의술이 굉장히 발달해서 힘은 들지 않지만은 혹 가다가 낙상수에 깨지는 수가 있게 되면은 아차하는 순간에 굉장히 몸이 안 좋아집니다. 이번에 1월생, 5월생, 9월생은 그것만 조심하시면은 운세는 굉장히 좋습니다. 2월생, 6월생, 8월생 이 분들은 특히 2월생, 6월생들은 지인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화합을 하십시오. 안 그러면은 부부 이별수와 지인들이나 가족의 분란이 많습니다. 요것만 하시면은 괜찮고, 요번에 이동수가 약간 있으니까 이 이동수에 대해서는 방향은 묻지 마십시오. 본인들이 판단해도 굉장히 좋은 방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3월생, 4월생, 12월생, 특히 12월생은 사고수의 이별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3월생, 4월생은 그래도 거기에 맞춰서 살아가는 게 좋습니다. 왜? 재치가 많이 있는 3월생, 4월생이니까 힘내시고, 7월생, 10월생, 11월생 올 운세로 봐갖고는 속단 말로 대박나는 띠에 대박나는 나이에 대박나는 월입니다. 그렇지만은 대박난다고 뭐든지 좋은 거 아니겠죠. 그만큼 나한테 부담이 많이 오겠죠. 뭔 말이냐? 사업하게 되면은 부담이 많이 옵니다. 장사하면은 부담이 많이 옵니다. 먼저 이거를 깨부수고 이거를 이기면은 모든 것이 자기 꾀에 자기 편이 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포옹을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활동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투자를 하십시오. 실패수는 없습니다. 거의 없다는 소리죠. 제 견해 신점으로 봐드리겠습니다. 항상 모든 것은 이것이다 하는 정답은 없습니다. 노력과 진영과 새로운 개발을 하게 되면은 뭐든지 성공합니다. 그렇지만은 성공하는 그 과정에 뒤에서 운세가 이만큼 따라주나 해서 100% 성공하죠. 믿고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항상 좋은 기운을 받아서 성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